이윤진씨? 이윤진씨? 튀어나와요! 좋아, 이번엔 핑이 어떨까? 내 톱군대 하필 여기네. 정말 정말 신난다.
김도 전기톱 펀치가 되어주어.
올방생 각이 날카롭구만. 애들 다 어딨어? 톱구야, 너는 전기톱을 들고 있고 주변에 나무 상자가 가득한데 그걸 왜 피해 다니니, 지미? 노잼 박사님 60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경고, 톱구가 들고 있는 건 엔진톱이다. 톱구는 최근에 충전식 엔진톱으로 바꿨다.
감사합니다. 너는 캠핑이다! 너는 캠핑이다! 사람을 칼로 찌르다니. 너는 캠핑이다! 아이, 어디다 걸어 이거? 아이, 지미! 어디 갔어 이거? 핏자국이 안 났는데? 어쨌든 뭐 찾으면 되겠지.
아, 서늘한 이 감각 올 방생각이군.
날 미치게 해. 날 미치게 하는군.
아까 4픽을 놓치지 말았어야 됐어. 4픽을 놓치지 말았어야 됐어. 원래 2kill 할 수 있었는데 이제 1kill 하게 생겼지. 1kill도 뭐야. 그냥 망했지 그냥. 아, 근데 여기 갈고리 거는데 좀 복잡하긴 해.
날 미치게 하는군 3.
이거는 일단 캠핑을 하면서 4픽을 찾아보자.
님들 데바데 오랜만에 보셔서 잊어버리신 듯한데 이 맵은 톱구한테 개쓰레기 같은 맵입니다.
이거 4픽 근데 구석에 있을 것 같은데.
김도님 타이밍이 안 좋지만 망토 색감이 시원한 맛나는 사탕같이 생겨서 맛있어 보인다.
이거 패스한다 이거. 와우, yes.
그러고 보니까 대사 있는 캐릭터가 지온이밖에 없네.
두 명이 살리러 왔네.
날 미치게 하는구니.
여기 있거든. 이거 두 명 살리러 왔으니까 일단 캠핑 박자. 이거는 걸자 일단. 원래 불포기간은 좀 많이 거는 게 좋아, 킬보다는. 아니, 킬도 좋지만.
이제 보니 사픽 당연히 말이 되좋게 닮았는데.
저기 있다. 드디어 찾았다. 난 널 찾았어. 난 널 찾고 싶었어. 미치도록 널 찾고 싶었어. 넌 캠핑이야. 벌을 받아야겠지. 너에게 벌을 내리마. 톱구가 쓰레기인 이유.
오늘 님 왜 풀김도랜드 돌려보고 일부러 돈 얻어받으려고.
하나 더 와봐. 거기 거기 거기. 거기 거기 임마 거기. 뭐야? 뭐지? 일단 걸자 너. 얘 어디 갔어? 이거 자꾸 사라지냐 얘? 뭐지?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?
오른손에 든 망치 아이스 캔디바 아니냐? 머리에 내려치면 사람 죽는 그 얼음 덩어리.
방금 아 얘 그거 아윌이구나. 응, 아윌이네. 얘 내릴 것 같은데. 근데 얘 쫓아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. 이거 딴 데 가자. 이거 얘 쫓아다니는 거 아니야. 딴 데 가야 돼. 아 이거 내려가는 길이, 아니 길을 모르겠어. 진짜 엿같이 만들어놨다 길을. 왜 또 얘야? 그냥 얘 잡아야 되나? 응? 아, 얘 잡아야겠다. 얘를 걸어놓고 그냥 운영을 하자. 그 방법밖에 없을 듯. 아 이거 발자국이 왜 이렇게 갈지자로 찍혀 얘는?
톱구는 달린다. 고약한 생존마들을 단죄하고 싶어 무작정 달린다.
동현님 감사합니다. 이거 캠핑하고 3kill각 보자. 어쩔 수 없다. 이거 캠핑하자. 어차피 이거 구하러 오거든 내가 보기엔. 이거. 아 지금 구출각을 한 명이 보고 있고 한 명이 아마 돌리고 있을 거야. 근데 한 명이 돌려서 여기 왔네. 아 저기 있네. 얘를 걸자. 저기 있다. 아 칼찌인가? 이거 칼찌 같은데? 좀 기다려봅시다. 일단 시계는 아니고, 아 내가 보기에 이거 그냥 칼찌야, 칼찌. 일단 시간 지났을 듯? 아 무슨 칼찌 시간이 무슨 영겁의 시간이냐? 어? 아니 씨발. 아 얘 또 어디 갔어 얘. 내려왔구나. 거기서 뭐해? 어 니가 뭐 어? 니가 뭐 다 보이는구만. 닌자인지 알아 지가.
만세. 14개월 동안 칼찌당하는 김도를 봤다고 알려줘.
아 네, 만도님 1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거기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아 나오세요 그냥.
와 체력이 보름까지 엔진에서 순간적으로 말 못했네 디귿디귿.
튀어나와요! 튀어나와요! 동물에서! 아니!
다음에 할 게임을 예고하는 것인가?
태평사, 너는 안전할 거라 생각하나?
17도 install 40% 진행 중 다들 대피하세요.
응? 너는 안전할 거라 생각하나? 나와 이 새끼.
지금 거울 보시면 개웃기실 텐데 님이 만들어주신 갓. 폰이랑 똑같이 생김.
거기 판자가 있을 거라 생각하나? 어? 이제 없어! 이제 판자는 없다고! 이 근처에 있다. 제 이름이 뭐였지? 이윤진 씨였나? 이윤진이었나? 어? 이윤진 씨? 이윤진 씨? 튀어나와요! 이윤진 씨? 어디 계시지? 이윤진 씨? 이놈들 이거 본의 아니게 불포작하는 거 아니야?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!
김도. 전기톱 펀치가 되어주어.
빨리. 야!
근데 판자 리젠되나 왜케 많아?
아, 씨발. <laughs> 놓칠 뻔했네. <laughs> 갈고리 못 찾아서 놓칠 뻔했네. 아이고, 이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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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이런. 포기해라. 개구는 낮췄어. 어? 포기해, 포기해. 아, 왜 포기해? 이거 포기해! 포기해! 그냥 포기하라고! 이건 시간 낭비라고! 아, 이거 칼찌가 아니라 그냥 이거 몸부림 게이지 찬 거야 그냥.
형 지금 표정 너무 잘생겼어. 사랑해.
아이 씨발!
역시 데바데가 형이 추악한 모습을 다 보여줘서 좋아.
날 미치게 하는.
짱! 가자, 갈고리로 가자.
누가 좀 킬하면서 우승하네? 엄청 잘하네?
All kill!